이야, 핫하다고 하더니 장사가 진짜 잘 되네요. 오랜만입니다. 제가 우연히 다른 사건을 조사하다가 블로그에서 서수아 씨와 남편분 사진을 봤어요.
그래서요. 저희가 뭐 잘못한 거라도 있어요.
서수아 씨가 잘못한 부분은 없죠. 남편분이 일본 국적자죠? 음주운전 전과가 있으시던데. あなたが彼女の夫だよね。私、あなたをよく知っている. 서수아 씨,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혹시 그때 뭔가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아주 사소한 거라도 괜찮아요.
잘 모르겠네요, 지금은.
협조 감사합니다. 푸딩, 어떤 게 맛있나요?
푸딩. 먹고 가야만 되겠어요?